안녕하십니까. 제주도 예사랑농원입니다. 저희 과수원을 한번 둘러볼까 합니다. 이렇게 동영상을 찍는 이유가요, 제가 하이퍼 미네랄을 지금 올해 4년째 접어들고 있습니다. 살포한 지가. 지금까지는 비가림 하우스로 경작을 하다가 올해 처음으로 가온하우스 들어갔습니다. 가온하우스 들어갔는데 저희가 다른 하우스보다도요, 귤알이 좀 굵고 상품적인 것들이 많다고 농협 직원이 와서 얘기하고요. 동네 분들도 그렇게 말씀을 하시네요. 지금 현재 가온 들어간 지가 175일입니다. 180일 되면은 이게 귤을 이제는 따도 된다고 하고요. 조금씩 지금 익어가는 지금 상태고요. 그리고 조기 가온 같은 경우는 귤을 다닥다닥하게 달릴 수가 없대요. 그런데 저희는 하이퍼 미네랄을 살포하고 난 후에 이렇게 귤들이 포도송이 같이 이렇게 많이 달렸어요. 원래 포도송이 같이 많이 달리면은 적과를 하라고 그렇게 말씀하셨는데 저희는 적과를 올해 잘 하지를 못했어요. 이렇게 쭉 늘어질 정도로 보이시죠? 이렇게 대부분 밭 전체가 골고루 이렇게 많이 이렇게 달렸어요. 그래서 저는 다른 밭에 가도 알이 굉장히 적더라고요. 저희하고 날짜가 하루 이틀 차이밖에 안 나는데도 알이 상당히 굵기가 작아서 상품화가 안 된다는데 저희는 거의 골고루 비슷하게 이렇게 알이 지금 된 상태예요. 이렇게 그 중에서도 좀 알이 작은 상태 있는데 이 같은 경우는 알이 좀 작다고 하더라고요. 그런데 우리도 이런 것은 없잖아 있긴 있는데 대부분 좀 알들이 굵기가 골고루예요. 적당하게 지금 돼 있다고 하더라고요. 지금 아직 익지 않는 상태라서 지금 이 정도인데 여기서 귤이 익으면 더 노랗게 하면은 더 많이 풍성하게 아마 보일 거예요.